당신의 직업 점수는 몇 점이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10점입니다.
혹시 직업이 어떤 거이시죠?
국립 어린이집에서 보육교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보육교사에 대한 장점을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저희는 실업률이 엄청 높고 국가에서 주는 여러 수당이 많습니다. 국공립이나 직장 어린이집에서 근무를 하면 호봉제로 급여를 높이고 연차가 쌓일수록 급여도 높아집니다.
그러면은 본인 직업 그대로 살기 대 10억 받고 직업 랜덤 돌리기.
저는 그래도 보육교사로 선택할 것 같아요.
혹시 학교와 학과 공개 가능할까요?
네. 여기.
직업이 몇 점인지 말해 주실 수 있을까요?
혹시 만점이 몇 점인가요?
10점이에요.
그럼 저는 무조건 10점이요.
어떤 직업인지 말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어린이집에서 보육교사로 근무하고 있어요.
보육교사의 장점을 한번 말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은 어린이집에서 아이들을 보면서 많은 에너지를 받을 수 있고 아이들의 발달과 성장을 알아가면서 저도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직업 그대로 살기, 10억 받고 직업 랜덤 돌리기.
저는 이 직업 그대로 살겠습니다.
혹시 학과 학교 공개할 수 있나요?
아, 네, 당연하죠.
저기 혹시 당신의 직업 점수가 몇 점이라고 생각하세요?
만점이 혹시 몇 점이에요?
10점이에요.
저는 그러면 9점으로 할게요.
왜 9점이에요?
제가 이 일을 하면서 체력적으로 조금 많이 부족함을 느끼고 있어서 그치만 나머지 9점이 1점들을 잘 채워주면서 좋게 근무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 하시나요?
저 보육교사로 일하고 있어요.
그럼 혹시 보육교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일단 가장 먼저 보육교사 자격증이 있어야겠죠? 영유아들에 대해 많은 지식과 정보들을 알아야 하고 그리고 조금 뻔할 수도 있는 말이지만 영유아를 사랑하는 마음가짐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보육교사 일 그대로 하시기 아니면은 10억 받고 직업 랜덤 돌리기요.
저는 보육교사 그대로 하겠습니다.
혹시 저희 이거 직업 어필 해주시면은 랜덤 박스 열 수 있거든요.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저희 어린이집에서 근무하면서 영양 잡힌 식사와 간식 또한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오, 정말 좋은 어필이시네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USB와 앞치마입니다.
와, 감사합니다.